아주 신속하게 우리 본문 내용을 정리할게요. 천재 이재영이고요. Science everywhere. 뭐야? 과학이 어디도 어디든 다 있다 이거죠.
다 있다.
자, 일단 제일 중요한 게 하나가 뭐야?
사연.
이 항공이죠. 비행의 그 과학, 비행의 원칙에 대한 얘기죠. 제일 중요한 건 뭐야? 비행기 날개에 대한 얘기가 나오지.
네.
비행기 날개가 이렇게 생겼어. 그치?
네.
네.
좀 더 잘 그려볼까요? 지금 요렇게 생겼지, 그쵸? 그래서 공기가 빨리 출발, 같이 같은 곳에 출발해. 근데 같은 곳에 출발해서 같이 도착한다는 전제로 얘 공기, 윗공기는 어떻게 해? 빨리 가야 되지.
네.
이 밑에 공기는 천천히, 비교적 천천히야. 그래서 같은 지점에 도달했을 때 얘가 빨리 가다 보니까 어떻게 해? 속도가 빠르면 저기압이 생겨.
아무래도.
저기압이 생겨. 알겠나?
네.
근데 속도가 느리면 고기압이 생겨.
고기야.
그래서 고기압이 저기압을 들어 올리죠. 그래서 뭐가 생겨? 양력이 생기죠. 그렇죠? 그래서 그 부분 얘기를 잘 기억하고. 자, 우리 비행기를 띄우게 하는 그 힘은 총 네 가지겠죠. 하나만 양력, 중력, 관련된 그 힘이 양력, 중력,
양력, 중력,
추력.
추력, 항력이죠.
항,
이렇게. 자, have you ever wondered? 궁금해 본 적이 있는가? What? 무엇이 연으로 하여금 날아가게 만들어.
연을 날리는
이거는 뭐야?
사역동.
사역동사고 무엇이 그러니까 간접 의문문이죠. 그렇죠?
네.
또는 무엇이 연과 비행기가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어떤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지 역시 의, 주, 동이죠. Have in common이 뭐뭐의 공통점을 가지다. 자, 그 진실은 that야. 보어로 쓰이는 명의 that입니다. 둘 다는 어떻게 해? Rely는 뭡니까? 뭐뭐에 의존한다.
달려있다.
뭐뭐에 의지한다. 어디에? 똑같은 과학적 원리. 바로 뭐 비행의 과학이라는 그 과학적 원리에 의지를 하고 있죠. 자, 일단 비행의 기본 원리입니다. There are four main forces. 네 가지 주 힘이 있다. 이거 which are 빠져 있죠.
네.
주관대 비동사. 왜냐하면 개입을 시키는 것은 인간이 개입시키는 거죠. 그러면 이 사물의 입장에서는 개입 되어지는 거죠.
다.
그지? 비행이라는 것에 개입된 것은 lift, <clears throat> 뭐야? 양력, weight, 중력, thrust, 추진력, 추력, 그다음에 항력 있죠.
양력, 중력, 추력, 항력.
드래그 하면 끈다 말이잖아요.
네.
이거 마우스 드래그처럼 질질 끈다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봅시다. 이러한 양력은 자, 형성되어지죠. be pp by 행위자, 그렇죠? 수동태입니다. 어의 차이, 바로 공기 압력의 즉 기압의 차이에 의해서 형성되죠.
차이.
뭐 뭐 사이. 공기 어떻게? 여기에 ing가 수식해주죠.
공기
네.
Flow는 공기, 자연의 원칙, 자연의 것들은 다 능동밖에 안 된다 그랬어. 자연의 어떤 현상은 무조건 능동이다.
음.
왜냐하면 엄히 자연이라 해서 하나의 공통된 하나로 보는 거야. 그래서 flown이라는 PP 오면 틀려요. 어디를? 비행기 날개 위로 지나가는 공기와 비행기 날개 아래로 가는 그 두 공기 사이의 기압 차이에서 형성된다.
아래 공기 사이에
양력은 또 뭐뭐에 의해 반대죠. 뭐에 반대?
중력의 반대.
중력과 반대. 얘는 뜨는 힘이고 중력은 떨어지는 힘이죠. 근데 그 which is the force of gravity, 이거 중력에 대한 뭐야, 계속적 용법으로 설명하죠. 약간 동격처럼. 뭐 힘이다? 중력의 힘이죠. 근데 그것은 또 뭐야? 중력이라는 것은 끊임없이 지금도 당기고 있죠.
constant
왜 현재 진행이야?
계속 계속 돌아가고 있으니까
세상의 모든 사물들은 다 지구 중심에 있는 core에서 당기죠. 알겠나? 비행기를 밑으로 내리고 있는 그 힘이죠. 만일 the amount of lift, 뭐야? 이런 양력의 힘이 더 크다. 어디 뭐보다?
중력보다
이 무게보다 더 크다. 중력보다 더 크다면 비행기는 떠오르죠.
것이다.
이거를 계속 틀리는데 예. 자, 봅시다. 자, 동시에 어떻게? 추진력은 또 만들어지지.
만든다.
똑같이 이렇게 수동태입니다. 뭐에서? 비행기의 엔진과 프로펠러죠.
엔진과 프로펠러 있는
또 이거 뭐야? 선생님 말했지요. 명사가 있으면 현재 분사밖에 안 돼. 만약에 이렇게 분사가 수식한다면 PP면 뒤에 명사가 오면 안 된다. 따라봐요. 현재 분사야, 현재
이제
현재분사야.
분사라야 명사가 올 수 있다.
현재분사라야 명사구조.
즉 비행기를 앞으로 밀어내는 프로펠러와 엔진의 힘에 의해 뭐가 동시에 양력, 그 추진력이 만들어지죠.
만들어져.
Opposed 분사 구문입니다. 뭐의 반대로?
그 힘의
네.
그 힘의 반대로 뭐야?
반대.
드래그 했다. 그럼 어떻게? 분사 구문이 왜 이렇게 생겼어? 도치 때문에 그런 거야.
네.
드래그가 주어고 is가 동사고 opposed to가 보어거든요. 그러니까 도치된 거야. 왜? 뒤에 관계대명사를 연결하니까 더럽게 주어가 길어버린다. 그리고 반대라는 말을 이렇게 해주니까 좀 뭔가 까리어 보이기도 하고. 오케이. 그러면 뭐에 반해서? 이 그 힘에 반해, 힘이 어떤 힘? 추진력이죠.
네.
이 추진력과는 반대로 항력은 어떻게? 어떤 거다? 힘이다. 또 마찬가지로 자연 현상은 ing인데 대부분 이렇게 ing가 오는 경우가 많다는 거 기억하면 좀 도움이 될 거야. 어디? 비행기를 뒤로 밀어버리는, 못 나가게 밀어버리는 힘인데 만일 추진력이 더 크다 뭐보다?
뒤는
항력보다 더 크면 비행기는 어떻게 앞으로 이동하겠지. 그 반대면 이 grade가 약해버리면 뒤로 밀리는 걸 아니야, 못 날아가는 거죠.
뒤로.
아예 추진이. 자, 그래 interaction 뭡니까? 상호작용. 뭐 이러한 네 가지 힘의 상호작용이 이게 주어지. 단수의 복수야. 단수기 때문에 makes야. 이게 복수해 보고 수일치하면 안 돼.
안 된다.
얘는 여기 수식해주는 전치사구야.
네.
네.
또 make 뭡니까? 앞에 나왔던 make 똑같이 사역동사.
사역동.
그래서 동사 원형이 오는 거다. 오케이, 됐죠?
네.
네.
자, 그 다음에 그럼 비행기들은 어때?
디자인
디자인 되어진다. 뭐 이러한 네 가지 힘을
염두에
염두에
염두에 두고 with 명사 in mind, 뭐뭐를 염두에 두고.
두다.
자, 그러면 그 엔진과 프로펠러들은 어떻게 뭘 제공해? 바로 추진력을 제공하지. 뭐 하도록? 비행기를 앞으로 나가도록 하는 추진력을 제공한다.
앞으로
날개는 어떻게? 모양이 만들어진다. So that 붙어 있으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 공기가 뭐 하기 위해서 더 빨리 어디가?
빠르게 위에 있는 게
위로. 뭐보다? 아래보다.
네.
자, 베눌리의 원칙에 따르면 뭐의 속도? 이런 공기 속도의 증가. 공기 속도가 막 빨라? 그러면 어때? 뭐의 결과로 나? Result in 바로 기압의 저하로 이어지죠. 그럼으로써 어디? 역시 공기인데 또 ing 어디? 그 빨리 그 이동하는 이 공기는 어떻게? 뭘 형성해? 더 낮은 저기압을 형성하지. 어디? 비행기 위에다가.
위에서
위에 날개 위에 저기압이 생긴 거야. 그러면 더 높은 고기압은 어디? 날개 아래 생기는 그것은 뭐 아래? 밀어낸다. 공기를 위로 위로. 그러니까 물건을 위로 들어 올리는 결과, 즉 뭐를? 양력을 형성시키죠. 이거 시험 문제에 나와. 이게 제일 중요. 지금까지 여기서부터 원리도 많이 들었지만 또 뭐 있어? 현재 분사 수식도 있고요. 맞죠? 또 뭐도 있어요? 예, 이 분사 구문도 있고 이렇게, 그죠? 예, 이런 거죠. 내용도 굉장히 중요하고. 자, 그러면 a simple experiment, 간단한 실험할 수 있어. 여러분은 뭘 볼 수 있어? 스스로 see 볼 수 있다. 의문사, 주어, 동사죠. 어떻게 이러한 양력이 작용하는지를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종이를 길게 한 잘라라. 4cm 정도 폭으로. 그리고 한쪽 끝을 어떻게 해? 예, 어디 주둥아리 근처에 그 두고 어떻게 해라?
잡아요.
후, 불러라. 그치? 그러면 어떻게? 천천히 불러라. 그러면 고르게 불러라. 그 어디에? 그 종이 위에다가. 그러면 그 종이 스트라이프의 그 윗부분 어떻게? 서서히 이렇게 쑥 들어 올리는 거라. 뒷꼬리를 올리는 거지. 이거 왜 때문에 그래? This is because 다음에 원인이죠. 어디 공 여기 아까 말했잖아. 이거는 뭐야? 자연현상이 아니지.
네.
왜 blown이 돼야 돼?
이미
위에는 아까 air traveling이 대부분 나왔지. 이거 왜 blown인데?
내가 보니까
사람이 인위적으로 부는 바람이라서 그건 blown인 거야.
본.
키포인트 알겠죠?
네.
어디? 그 종이 윗부분에 불어오는 바람은 어떻게 빨리 움직이지.
네.
반대로 그러면 그렇게 되면 그쪽 기압은 더 낮지.
낮아져요.
뭐보다? 공기가 이제 밑으로 흐르는 그 종이 밑으로 흐르는 공기보다 더 기압이 낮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고, 그치? 예, 그런 현상이 똑같다. 그래서 이 still이 뭡니까? 잔잔한 공기. 어떤 공기? 높은 기압이. 왜 잔잔해? 속도가 상대적으로 느리죠.
네.
그렇죠? 그건 어떻게? 이게 주어죠. Push 뭡니까? 종이를 위쪽으로 밀어 올리지. 어디 있는 쪽으로? 바로 기압이 더 낮은 위쪽으로 종이를 밀어 올린다. 그래서 이게 바로 양력의 그 원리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왜 그러면 연은 날아가느냐? 양력은 어떻게? 아, 연은 어떻게 날아? 똑같은 방식으로 하죠. 그래서 the same as. 뭐라고? The same as.
Same as.
비행기가 그러하다. 이 그러한 게 뭐야? Fly의 이 대동사입니다.
네.
그러면 연을 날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It is sometimes necessary. 가주어죠. 뭐가 필수적이야?
Run.
존나 달려야지 들고. 시간 만발빨리 뛰어야죠.
그러면 이렇게 쭉 달리는 건 어떻게 해? 양력을 인위적으로 형성하죠.
네.
그리고 뭐 비행기를 <laughs> 연을 위로 밀어 올리죠. 일단 연이 어떻게 하늘에 올라가기만 하면 그 하늘이 뭐야?
하면.
관계부사로 연결되죠. 어디로 하면 돼? In which로 바꾸면 되죠. 보통 in the sky라잖아.
네.
맞나요?
네.
그러면 바람이 어떻게?
더 장.
충분히 강하죠. 그래서 여러분 알 수 있어? 뛰는 걸 멈출 수 있죠. 그리고 연은 계속 날아갈 거야. 그래서 엔진과 프로펠러 대신에 텐션은 뭡니까?
긴장감.
긴장감 어디? 이 string이죠. 어디? 사람들, 어떤 사람들?
런닝
그 연줄을 당기는 사람들로부터 생긴 그 긴장 감이 힘이죠. 그것은 뭘 제공해? 야, 예, 이걸 결국 이 긴장감은 비행기 뭐와 똑같아?
Thrust.
프로펠러와 엔진의 힘이죠. 그렇죠? 그러면 이러면 연이 이건 뭐야? 왜 for나 to 부동사 앞에 연은 not 또는 for는 다 의미상의 주어를 뭐가 계속 남아있는 상태를 나는 상태를 유지해. 연이죠.
네.
그래서 어떤 양력의 그 양은 뭐가 필요해? 동일해야 돼. 어떤 양보다 원형과 잡아당기는 힘과 뜨는 양이 똑같아요.
Weight.
어떻게? Still 가만히 그 자리에 계속 떠 있겠죠. 맞나요?
네.
그래, so that이 뭡니까? 뭐뭐하기 위해서 그러한 힘들이 어떻게 서로 각자 균형을 팽팽하게 유지하는 거다. 마찬가지로 likewise 어떻게 이런 추진력과 항력도 어떻게 항상 equivalent 봐.
같아요.
등가가 뭐야? 등가 값이 똑같은 값이어야 된다. 자, 그러면 이 방패연의 독특함에서 알아볼까? 방패연 어떻게? 여기 지금 동격이죠.
네.
동사는 어디 있어? Looks죠.
Looks.
가장 인기 있는 연인데 간단해 보여. 그러나 가장 강인한 연이다. 어디 여기는 또 flown이 뭐야? 아까 blow는 공기였죠. 인간이 주도하여 쳐부는 거고.
네.
이거는 연은 뭐야?
날리는.
한국에서 날려진 건 연의 입장에서 사람에 의해서 날려지는 거지.
지는. 네.
이것은 어떻게? Rectangle 이러한 이 직사각형의 연은 전통적으로 만들어진다. 뭐로부터? 다섯 개의 bamboo stick으로부터. 그리고 또 PPG, PPG.
네.
병렬 구조인데 굳이 이렇게 한 겁니다. 내 생각에 이거 I, is 빼도 무관해.
상관.
병렬이니까 넣은 거야. 무관해. 그렇죠? 뺀다 해서 여러분 틀린 거 아닙니다. 뭐로 덮여요? 전통적 한국 그림으로 종이로 덮이죠. 한지.
네.
이것은 또한 또 수동태로 만들어져. 뭐 하기 위해서? 폭과 길이가 2 곱하기 3 그 proportion 맞죠? 비율.
대상.
2대 3이죠. Unlike 뭐와 달리 다른 국가들에 있는 연과는 달리 이 방패연은 어떻게? 가운데 동그라미 이 원이 구멍이 있죠.
동그란 구멍.
근데 그 어떻게? 그 폭이 직경이 어떻게?
직경이.
그 연의 딱 반인 거야. 연의 폭의 직경이 반이 되는 거죠. 맞죠? 이게 맞나요?
네.
자, 그러면 이 구멍이 하는 것이니까 아까는 위에는 전부 다 의문사였잖아. 의주동이었죠. 지금은요.
근데 what입니다. 선택가 된 what은 숫자가 뭐야? 단수의 복수야.
단수.
단수가 됩니다. 이 전체가 바로 뭡니까? 공기를 컨트롤하는 거. 이거 동사 원형 쓰는 거 알죠?
네.
뭐가 빠져있어? to 동사에 to가 빠져있다. 이거 아세요? 이 별표 그렸는데 이런 거네. 기억하세요?
네.
그러면 어떻게? 자꾸 비행기는 이 연 앞쪽에 부는 미는 바람이죠. 어차피 밀잖아 이렇게.
네.
그걸 엄청나게 줄지. 뭐 때문에? 구멍이 를 통해서 공기가 상당히 통과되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그 바람의 일부가 어떻게 통과하다. 어디? 구멍을 그 뒤쪽으로. 이렇게 구멍이 뚫려가지고 바람이 통하게 만드는 그 structure. 오케이? 그 구조는 어떻게? 여러분 하여금 어떻게? 여러분 누굽니까? 아까 그 연을 들고 존나 달리는 새끼죠. 어디? Turn the kite quickly. 연을 빨리 돌릴 수 있도록 만든다 말이죠. 자, without her 이거 뭐죠? 시험 문제 무조건 나오죠. 뭐야? 가정법 과거 without.
네.
가정법 과거는 뭐로 할 수 있어? would 동사 원형.
뒤에
이게 만약에 would pp면 가정법 과거 완료.
완료.
If it were not for, were it not for, but for, without.
If it were not were it not for, but for, without.
그렇죠. 만약에 구멍이 없었더라면 어떻게? 없더라면 컨트롤하기가 매우 쉽지 않을 것이다.
쉽지 않아.
게다가 연은 어떻게? 쉽게 damage 되지도 않아. 강한 바람에. 왜? 원래 막 바람 안 불라고 버티면 버틸수 어떻게? 또! 그래서 as you can see, 여러분은 보시다시피 뭐 이 연의 예를 로부터 보시다시피 things we use every day, 우리가 매일 쓰는 물건들, 이게 주어죠. 목관대 생략됐죠.
네.
이게 주어가 복수니까 동사도 복수지. 어떤 역할에? 어떤 역할? In accordance with, in accordance with.
In accordance
뭐뭐와 일치하여, 뭐뭐와 조화를 이루어. 뭐와 흥미로운 과학적 원칙과 조화를 이루어 작용을 한다. 분명해라. 뭐를 분명해라. that 빠졌죠. You think about these principles. 이러한 원칙들을 분명히 생각하고 해라. 어디? 작동 중에 여러분의 일상적인 생활에. 끝난 것 같지만 끝난 게 아닙니다. 그러면 안정성을 증가시키는 방법이 뭐야? 꼬랑지죠. 꼬랑지. 꼬랑지는 가끔은 또 수동태지. 어디에 더해져? 연에 첨가 추가될 수 있죠. 이 꼬랑지는 뭐 할 수 있다? Can make. 기억하죠?
네.
영어에 유일하게 help는 동사 원형이 바로 올 수 있다. 근데 make 뭐야? 또 사역동사니까 동사 원형이 또 따라오죠. 동원, 동원, 동원이 두 개나 있네. 동원 참치, 참치 파티. 오케이?
네.
그래서 더 stably 뭐야? 여기 있는 명령사지. 형용사로 stable이야. 그럼 이거를 어떻게 stably 하면 부사가 되겠지.
네.
그래서 안정적으로 더 날 수 있도록 도와준다. 마음으로써 by ing. Not only but also 뭐야? 이 just 대신에 only를 쓸 수 있고 only 대신에 just 쓸 수 있죠. 뭐 뿐만 아니라 일본의 하중을 추가할 뿐만 아니라 뭐도 드래그, 항력까지 어디 그 밑에 있는 끝에다가 추가를 해주죠. 그러니까 어떻게 좀 더 컨트롤이 쉽게 되겠죠. 자동차가 하중이 밑에가 무거운 자동차 어때?
안정적.
안정적이죠. 오토바이도 굉장히 밑에 무거운 할리 데이비슨은 보통 400km 정도 하거든요. 자빠지면 바로 발롱 날아가거든요. 선생님이 그러면 탔잖아. 그럼 엄청 무거워. 근데 엄청 안정적이야. 근데 한번 쓰러지면 못 일어나. 이와 같이 하중이 밑이 무거우면 안정적으로 주행을 하고 안정적으로 비행을 한다, 그죠? 꼬리는 어떻게 해? 뭐 해야 돼? 딱 정확한 적당한 길이가 되지. 그러나 짧은 길이를 더하는 것은 어떻게 해? 약 한 10cm 정도는 어떻게 해? 연어로 하여금 스핀하고 롤, 이게 사역동사가 두 번이 동사 원형을 가지고 있지. 많이 돌 수 있도록 도와주긴 하는데 긴 꼬리를 달면 어떻게 100cm 정도면 1m죠. 뭘 도와줘? 이건 또 아까는 바로 동사 원형이었지만 지금 뭐야? 전형적인 준사역 동사죠. 목적어 따라옵니다. 연어로 하여금 더 잘 날게 하는 거야. 그렇지? 그렇게 잘 날게 하게 되면 which allowed 알지? 이거 분사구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 연어로 하여금 go high. 무엇이?
높게 올라갈 수 있게.
막 롤링하지 않고 높이 쭉 가는 거야. 알겠나? 롤링은 어떻게 해? 꼬리가 짧으면 롤링을 잘하는 거지. 그렇지? 화려한 퍼포먼스는 아무래도 짧은 꼬리고 쭉 직진해 올라가는 거는 뭐 긴 꼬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의 조상들은 어떻게 알고 있었다. 이 모든 것을. 그리고 어떻게 그 꼬리를 적당한 길이로 만들었다는 거죠.